결명자의 한자 뜻인 눈을 밝게 틔우는 씨앗이라는 이름대로 결명자는 눈을 맑고 총명하게 해주는 작용을 한다고 해서 결명자라 한답니다. 결명자는 키가 1에서 1.5m로 잎은 우상복엽이고 2에서 4쌍의 도란형이며 7에서 8월에 잎의 겨드랑이에서 노란 꽃이 핍니다. 잎이 진 뒤에 약 10cm 정도 되는 활 모양의 꼬투리가 열립니다. 꼬투리 속에 윤기가 나는 종자가 한 줄로 들어있는데 이것을 결명자라고도 하고 차로 마시거나 약용으로 쓰입니다. 약효성분으로는 에모딘, 오브투시워린, 오브투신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결명자차는 볶은 결명자를 끓는 물에 달여낸 차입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마시는 차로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결명자 차의 효능은 무엇이 있고 부작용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결명자차 효능 첫 번째, 눈피로 개선. 결명자는 특히 눈에 굉장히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결명자는 신장과 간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간 이상으로 인해 나빠진 눈을 개선해주고 눈이 침침하다거나 오래된 눈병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야맹증이 있다거나 눈에 충혈이 있을 때에도 좋으며 특히 녹내장 및 백내장과 같은 안과 질환에도 좋습니다. 두 번째, 변비 및 소화 불량 개선. 결명자차를 꾸준히 마시면 변비 치료 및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결명자에 들어있는 안트라퀴논 유도체가 변비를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명자차의 효능을 더욱 높이기 위해서는 대황과 함께 끓여서 마시거나 꿀을 넣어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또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이거나 위가 약한 분들이 결명자차를 꾸준히 마셔주면 소화불량 및 위궤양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신장병 예방. 결명자차를 꾸준히 마셔주면 대변에 수분이 다량으로 배설되어 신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어 피로한 신장을 회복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입냄새 제거 및 구강염 치료. 평소 입에서 냄새가 나거나 구강염으로 인해 입냄새가 날 때는 결명자차를 진하게 끓여서 따끈따끈할 때 결명자차를 입안에 넣고 3분 정도 머금고 있으면 입냄새를 제거해주고 구강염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3회씩 꾸준히 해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간 기능 개선. 결명자는 예로부터 약용 성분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동의보감에도 결명자의 효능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결명자는 간의 기운을 돕는다 라는 기록이 있으며 중국 의학서에도 간에 쌓인 열을 다스린다고 하였고 본초 강목에는 간을 깨끗이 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답니다. 따라서 결명자 효능으로는 간을 깨끗하게 해주며 간의 열을 내리고 간 기능에 매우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혈관 질환 개선. 결명자는 혈압을 정상적인 수치로 잡아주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거나 치료해주는 효능이 있답니다. 결명자 효능 마지막 일곱 번째, 숙취해소. 결명자는 숙취해소에도 참 좋다고 합니다. 결명자차는 위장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숙취해소에도 탁월한 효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두통과 건망증, 치매에도 좋다고 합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결명자차는 속에 열이 많고 얼굴에 열이 오르는 사람에게 적합한 데 비해 속이 냉한 체질은 소화장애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딱히 부작용은 없으나 설사가 잦은 사람이나 저혈압이 있는 사람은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고온에서 살짝 볶으면 지방질도 제거되고 찬 성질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결명자차 끓이는 방법은 끓는 물에 30에서 40분 정도 넣고 끓여서 물처럼 수시로 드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결명자의 효능 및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